자, 지금 저는 데이터베이스를, 그러니까 디비엠에스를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 띄워놨어. 서버를 띄워놨어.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 좀 바뀌어야 되지 않나? 그치? 바꾸는 거는 그냥 따라 하시면 돼요. 제이디비씨는 이제 PostgreSQL 이라고 치면 되고 localhost 삼삼공칠이 아니라 오사삼이지. 그리고 여기 데이터베이스 명은 똑같이 해놨고 뒤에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계정명이 뭐야? Postgres라고 해놓고 요게 좀 바뀌어야겠지? MySQL 제이디비씨 드라이버가 아니라 org post postgresql driver 라고 하면 되는데 이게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다가 여기에다 추가를 해줘야겠죠? 잠깐만, 소스 코드를 여기 dependency 찾아보자. 여기서 PostgreSQL 드라이버 여기 있네. 요거 띄워주면 여기서 가능할 텐데, 잠깐만, 이거 그거 해야 된다. PostgreSQL 됐고 지금 불러, 불러오는 중일 거예요. 기다렸으니까 이제 완료됐고 여기서 org 이렇게 하면 돼. 여기 바꿨고 여기 바꿨고 요거 이름 바꿔줬고 이거 드라이버만 바꿔줬어요. Gradle에 추가해주고 그리고 다시 돌리면 뭐 이거 보면 지금 뭔지 알겠죠?
Select 어쩌고 하고 있고 또 업데이트 어쩌고 하고 있고 insert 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DBeaver 다시 와서 새로 고침 한번 한 다음에 데이터베이스 안에 내가 선택한 거 있을 거거든. 여기 public에 schemas의 public 쪽에 tables 보면은 내가 만들어 놓은 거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 안에 존재하는 테이블들. 그럼 내가 이거 테이블 목록까지 보고 싶어 하면은 이거 그냥 사용법 치면 나오거든. 어, show tables, 이게 뭐야? 이거 MySQL 문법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안 먹는 거야. 근데 새로 외울 필요가 없다. 나도 안 외우고 몰라도 된다예요, 얘가. 근데 지금 보면은 select all from article 이런 거 있지. 이런 건 또 그대로 갈 거야. 그래서 엄청난 차이가 있진 않아요. 멤버도 잘 들어있을 거야, 이거. 그지? 근데 에스유알엘은 없겠지? 왜? 이건 내가 실제로 추가를 해야지 디비에다가 저장이 되는 거니까. 요거 변경한 거 하나 적용해서 확인까지 해보세요.